안녕하세요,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. 오늘은 한솔트럭 강 대표님이랑 같이 차 하나 매입하러 왔습니다. 여기 뒤에 있는 차 결론적으로 매입은 했고요. 저희 사무실 근처 들어가 화성, 여기가 현대기아로, 여기 남양이라고 해야 되나? 뭐 저희 거래처 근처더라고요. 도색지 근처고요. 매입을 했습니다. 이천십 년식에 육십삼만 킬로고요. 칠 미터 사십의 압축차입니다. 보자마자 아, 요거는 이천십 년식에 주행거리가 그래도 다소 있기 때문에 개별함으로 쓰기는 조금 길고, 그러니까 연, 연식도 좀 됐고 주행을 길기 때문에 아 농기계 운반차로 해서 사다리를 장착하자 생각을 한솔트럭 강 대표님과 협의하에 진행하기로 했고요. 현재는 개별 람바 달려 있어요. 그래서 람바를 좀 더 더 주고 차값도 주고 하니까 저한테 연락 주셨겠, 뭐 정리했겠죠. 그래서 매입했고요. 이 차량은 내일 진행될 예정입니다. 뒤에 보시다시피 적재함은 다 가르셨고 철판 깔고 뒷타이어 뒷타이어 다 교체를 하셨더라고요. 축타이어는 당연히 쓰던 걸 갖고 왔기 때문에 상태는 좀 좋진 않습니다. 뭐 그거 중요한 거 아니니까 했고, 이 차량을 특장을 저기 이천에 있는 상현 특장 아시죠? 상현모터에서도 코브라 사다리 해가지고 짱짱하게 만들 거니까 혹시 칠 미터 사십짜리 농기계 운반용, 제 생각에는 다른 차 대비는 제가 저렴하게 좀 내놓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회전을 좀 목표로 하는 한샘트럭이기 때문에 혹시 농기계 운반차 칠 미터 사십짜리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최 대표한테 연락 주시고, 요거 만드는 과정 같은 건 제가 영상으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